일단 반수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기엔 정말 양날의 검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수나 반수 중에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떤 계기로 반수를 결정하게 되신 거예요?
네. 처음에는 재수를 하고 싶었는데 부모님이 반대를 하셔가지고 먼저 대학을 가놓고 내가 학교를 다니면서 정말 그래도 수능을 더 보고 싶으면 반수를 하자라는 생각으로 일단 학교를 갔어요. 근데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능 공부를 좀 더 해보고 싶고 재수를 못한 게 마음에 걸려서 결국에는 반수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러면 반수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두 번째 본 수능 점수가 현역보다 좀 적게 나와도 내가 이미 돌아갈 대학교가 있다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반수를 하면서 뭐 어려웠던 점이나 아니면 후회됐던 점이 있었나요?
네, 일단 반수를 처음 시작할 때 제가 학원을 갈지 독학을 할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제가 반수를 하고 싶어서 결정을 한 건데 이거를 또 부모님한테 너무 부담을 드리는 것 같아서 그냥 혼자서 독서실을 다니면서 비교적 적은 비용으로 반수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점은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다는 그런 부담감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재수를 시작하면은 보통 빠르면 1월, 뭐 늦으면 3월부터 다들 시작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름방학하고 공부를 제대로 시작한 게 7월 초였어요.
어,
그래서 아무래도 7월 초부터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남들 이미 개념 다 돌리고 기출문제 몇 번이고 풀이할 때 저는 개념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음.
내가 그렇게 최상위권 점수도 아니었는데 이렇게 짧은 기간을 공부를 해서 내가 재수하는 친구들을 이길 수 있을까? 성적을 정말 올릴 수 있을까? 그런 게 처음 시작할 때 굉장히 많이 불안했던 것 같아요.
사실 7월이면은 이제 반수생 치고도 되게 늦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반수하면은 보통 그냥 등록금만 내놓고 바로 그냥 재수학원 가거나 이런 친구들도 많고, 아니면 뭐 중간고사까지만 보고 5월 달에 나와서 반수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알고 있었는데 1학기까지 아예 마치시고 7월 달부터 반수를 시작하셨는데 되게 성공적인 결과까지 나와서 대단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독학 반수는 진짜 학원 다니는 것보다 말 그대로 진짜 오롯이 자기 의지로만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 그런 걸 다 자기가 관리해야 되잖아요.
네.
그럼 되게 의지가 남다르신 분인 것 같네요.
아, 아무래도 재수든 반수든 특히 반수에 있을 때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독학으로 공부를 한다고 치면 사실 학원보다 열심히만 하면은 저는 공부 시간은 더 많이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오히려 이미 내가 배웠던 것들 스스로 개념 복습할 수 있고 학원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적으니까 저는 집 앞에 5분 거리인 독서실을 다녔거든요.
오. 음.
그래서 시간은 많으니까 나만 열심히 하면 충분히 성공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앞에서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다는 그런 불안감이 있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런 거를 어떤 자신감으로 어떻게 극복을 하신 거예요?
일단 반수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기엔 정말 양날의 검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일단 돌아갈 학교가 있다는 게 안심이 되면서 그것이 안전장치가 되기도 하는데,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돌아갈 학교가 있다는 게 공부를 하는데 좀 느슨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비록 1학기에 대학교를 착실하게 다니긴 했지만 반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다른 대학교를 가고 싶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돌아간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아예 잊어버리고 나는 재수생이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해야 하는 게 반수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번 첫 인터뷰 영상 댓글만 봐도 반수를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제 그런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반수를 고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반수라는 거는 정말 오로지 자기 자신한테 달린 거예요. 재수보다 확실히 공부 시간이 적고 심리적 불안감도 남들보다 좀 더하기 때문에 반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내가 열심히 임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 <laughs> 좋아요. 좋아요.